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새 날씨가 막 진눈깨비 오고 오늘이 4월 1일이거든요. 야, 그런데 뭐 아주 뭐 아침에 엄청 추웠다가 이제 오늘 싹 풀렸습니다. 야, 드디어 이제 봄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얘기를 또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만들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이런 일은 저는 5년 만에 처음이거든요. 자, 이게 이 양봉이 들이닥쳐 가지고 아주 뭐 초토화가 됐습니다. 8통이. 저기 다 양봉이 다 들이닥쳐 가지고 초토화가 됐는데요. 말벌보다 뭐 더 무서운 게 양봉이에요. 요번에 5년 만에 이제 알게 된 건데 저도 이런 일이 없었어요. 한 번도. 여기는 뭐 이렇게 높은 데고 저 밑에는 저렇게 시내고 그래서 양봉 한 데도 없고, 그런데 아주 기똥차게 어디 양봉이 찾아와 가지고 양봉이 아주 초토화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제 양봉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연구를 많이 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양봉이 안 들어오게 할 수 있고 이 우리 토종벌들을 희생양을 좀 줄일 수가 있나 이렇게 판단해 봤더니요. 일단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옮겨야 돼요. 양봉을 딱 보면 무조건 옮겨야 돼요. 그래야지 안 돼. 그걸 희생양을 내버려두고 안 옮기고 가만히 해봤더니 그거를 다 꿀을 빨아먹고 또 옆으로도 옮기고 옆으로 옮기고 그래가지고 세력 좀 허접한 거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다 아주 초토화를 시켜놨어요. 요번에 제가 아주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다행히 산에 있는 게 거의 다 살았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한 29는 제가 보존하고 있지 않나. 작년에 이제 살려놓은 게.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걸 이제 월동 터널도 빼주고, 예, 조후에 보면 이제 그 화분떡 올려준 것도 이제 마무리를 다 해주고, 이래서 이제 요거 영상을 좀 올린 건데요. 양봉 제일 무섭습니다. 양봉은요, 무조건 오면은 무조건 통을 옮겨야 돼요. 입구를 조그만하게 양봉 못 들어가게 해놔도 다 찡겨 죽고 여기서 막 이래가지고 이게 되질 않아요. 양봉이 한 마리가 오면 수십 군데를 아주 수십 마리가 와가지고 아주 그냥 뭐 여왕부터 죽이고, 아유, 난 요번에 아주 그냥 양봉에 질렸어요. 여기 내가 그렇게 정성 들여서 진짜 세력 좋은 것만 내가 다 패대기 쳐가지고 다 월동 기똥차게 난 거를 양봉이 와가지고 다 아주 다 죽여놨어요. 아유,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이것도 통 정리하는 것만 해도 <laughs> 진짜 힘들어요. 그거를 8통을. 그래가지고 아주 요번에 아주 피해가 좀 막심하지만 그래도 요렇게 또 아주 양봉도 이겨내고 우리 토종벌이 아주 지금 화분도 많이 물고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오늘 날씨가 풀려가지고 요거를 마무리 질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인제도 만들고 오늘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설통 설치를 해야 되지 않나. 예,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주 잘 화분떡 먹고 아주 세력도 좋고, 지금 이게 새끼가 태어나 가지고 아주 벌들도 아까 놀이끼리 한 게 금방 태어났습니다. 자, 여기를 화분떡 준 데를 이제 애들이 싹 메꿔요. 그래서 이제 요 통을, 원 있던 통을 다시 뚜껑을 이렇게 요걸 덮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덮어주면은 이제 통을 또 깨끗하게 그 공간을 메워서 얘들 새 집을 져서 거기다가 또 이제 새끼도 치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월동 터널을 이렇게 잘 빼줬습니다. 요건 또 내년에 쓰면 됩니다. 아, 세력도 좋아졌고 밑에 새집을 저렇게 아주 이쁘게 졌습니다. 아, 끝내주네. 저렇게 한번 넣어볼까요? 카메라를. 보이죠? 새집을 저렇게 졌어요. 아, 끝내줍니다. 아, 새집 진 게 아주 이쁘게 졌네. 자, 요렇게 이놈들은 아주 세력도 좋고 아주 왕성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유인봉상 해가지고 할 거고요. 아주 여기 양봉만 안 왔으면 올해 아주 그냥 진짜 끝내주는 건데, 아, 양봉이 오는 바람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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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렸습니다. 예. 어우, 이게 안 열려. 아, 이거는 뭐 더 좋으네. 야, 끝내줍니다, 이거. 요거를 계상을 해주면 안 되는 게, 요걸 계상해주면은 분봉을 늦게 해요. 그래서 얘는 요대로 4칸 요대로 이제 이게 보온도계 다 풀어주고, 월동 터널 얘는 안 했네. 안 한 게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어째? 참 신기합니다. 저도 월동 터널 안 한 게 더 아주 이게 기가 막히게 양봉도 습격도 못하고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확실하게. 근데 어쨌든 간에 아주 뭐 기가 막히게, 예, 월동을 놨어요. 그 세력도 엄청 좋고 아주 끝내줍니다. 요걸 이렇게 조그맣게 해놨었거든요. 제가 양봉 때문에. 예, 조금 이제 넓혀도 돼요. 양봉은 지금 이제 꽃이 펴가지고 이제 그 먹을 게 있어서 이제 들어닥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레시피. 자, 우리 벌 잘 들어오게 하는 방법. 그 토종벌 찌꺼미로다가 그 방법을 제가 설명을 잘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토종벌이 잘 들어오게 하는 방법. 자, 유인제를 만들 건데요. 자, 이거는 토종벌을 뜨고 남은 찌꺼미입니다. 이 찌꺼미를 제가 잘 보관했죠. 이렇게, 예, 깨끗한 봉지에 넣어서 시원한 데다가 이렇게 각대기 넣어가지고 다른 뭐 벌레나 이런 게 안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보관했습니다. 작년에 그래도 뭐 꽤 많이 떴죠. 이렇게.
자, 이 유인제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절대 아닙니다. 저는 100% 장담하는 유인제를 만드는 건데요. 자, 지금부터 이 유인제를, 밀랍과 유인제를 만드는 방법을 상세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정도면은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저는 이제 꿀을 뜰 때 이렇게 꽉 안 짜서 꿀을 뜨거든요. 이건 어차피 뭐 토종꿀이 또 먹을 거니까 이렇게 이제 촉촉하게 이런 게를 이제 토종꿀을 뜬 나머지 찌꺼기죠. 이거를 여기 통에다 놓고 물은 50대 50, 이 정도 해가지고 게 50, 물 50 이래가지고 이제 끓일 겁니다. 자, 이 정도면 5대 5 정도는 되죠. 요걸 이제 끓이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팔팔팔 끓입니다. 너무 센 물보다 연한 물로다가 이제 뽀글뽀글 끓여요. 한 2시간을 끓입니다. 2시간을 제가 영상을 켜고 있지 못하니까요. 잠깐 정지했다가 이제 내일 아침에 그 밀랍 뜬 것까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끓인 다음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걸르는 거예요. 다시 요 천에다가. 그러면 밀랍이 아주 그냥 뭐 깨끗하게 노랗게 티갑자 하나 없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내일 아침에 제가 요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서 아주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확실하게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게를 저는 이제 이렇게 많이 남아요. 예, 뭐 술 담그지도 않고 저는 이렇게 많이 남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꼭 필요하신 분들 요걸 제가 통에다 담아서, 비닐에 담아서 통에 담아서 제가 선물로다가 드릴 거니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2시간이 지냈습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장치를 해놓고 여기다가 부어서 이제 찌꺼기를 싹 아주 걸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국물 아주 깨끗한 것만 이렇게 하루를 내버두시면은 아침에 이제 밀랍이 뜨거든요. 근데 아침 영상까지 좀 보여드리려 했더니 아유, 이게 지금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셔서 국물이 나오면은 요 통에 집어넣으셔가지고, 자, 요게 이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거. 자, 요거는 이제 중요한 겁니다. 자, 요걸 요렇게 끓여서, 여기다 이렇게 걸러서 하루를 내버둡니다. 그러면 토종꿀, 토종벌 오리지널 밀랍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날, 자, 요거를 섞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정리 채밀이는 꿀이에요. 양봉꿀. 요거는 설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정리를 하면서 다 채밀한 여러 가지 꿀인데, 이게 이제 잡꿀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요거를 이제 양봉 해 놓으시는 분들 아니면 양봉 파는 데 가서, 요걸 사면 요거 한 마리 15만원 주고 산 거거든요. 저도. 요거 하나면 뭐 엄청나게 오래 써요. 저는 여기 반으로다가 한 150대를, 150통을 뭐 이렇게 다 발라서 될 정도니까 요거를 조금 섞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향이 이거의 그 향도 있지만은 이게 섞여서 향이 끝내줍니다. 그 여기다 담아서 요 통에 갖고 다니면서, 예, 요거 쉽죠? 이렇게 배낭에 갖고 다니면서 이게 좀 두꺼워서 괜찮아요. 그럼 요걸로 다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예, 국물도 안 흘러요, 배낭에. 그 요걸로 다 붓으로 다 해가지고 벌통 안에를 싹 바르는 거예요, 전체를. 그리고 이제 저는 청계다리를 안 해요. 예, 요걸로다가 이제 바르기 좋아요. 그럼 벌통이 깨끗해지고 그대로 보관도 잘 되고, 예, 그 뭐 거미줄 이런 것만 이제 제거해 주면 되는 건데요. 보관은 어쨌든 벌은 뭐 기똥차게 들어옵니다. 예, 그건 제가 뭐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이 초보자분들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아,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게 따라 하시면 돼요. 예, 따라 하셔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걸로다가 작년에 95통이 들어왔습니다. 설통은 150통을 제가 설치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야, 국물 진짜 엄청 진하게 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밀랍이 아마 뜨고 있어요. 얼른 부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됐죠? 걸렀더니 이 정도면 뭐 한 300통도 바르죠? 딱 두 번만 바르면 돼, 두 번. 4월 한 20일경에 한번 바르고, 예, 5월 20일경에 한번 바르면 딱 두 번만 바르면 됩니다. 이거 바르는 과정 이런 거는 제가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릴 거니까요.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런 걸 한번 이렇게 하시면은 밀랍도 좋은 밀랍을 쓰시고 토종꿀 오리지널 밀랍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밀랍을 다 건져내고 그 다음날 얘를 섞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얘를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얘를 한 4통 정도? 2.4kg짜리. 그러면은 아주 향이 지금보다 더 진하게 나고, 이런 거 끓이고 이럴 때는 무조건 집 안에서, 바깥에서는 양봉 오고 엄청 나빠요. 그러니까 꼭 아주 참고하시고, 요거 집 안에서 끓여야 된다. 이거는 아니면 밤에 끓이시던지, 예, 그러시면 됩니다. 겨울에 끓이시던지. 그리고 보관은 어떻게 해야 되냐? 보관은 무조건 식으면은 냉장실에 들어가야 돼요. 예, 그러면 아주 오랫동안 쓸 수가 있거든요. 내년에도 써도 돼요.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 제가 유인제를 만드는 방법, 그거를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거를 제가 여태껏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벌통은 제가 두께가 엄청 좋아요. 예, 깊이도 이건 500짜리고, 근데 여기가 그 딱따구리가 좀 파먹었어요. 예, 아주 통은 좋은데. 그래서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첫 번째 1번 주세요. 꼭 1번 주세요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통, 이것도 이거 오래된 겁니다. 자, 2번 주세요.
자, 요거는 제가 한 3.5kg 정도 밀랍이 아니라 이제 게죠, 게. 토종꿀 게. 게를 제가 이렇게 4개를 해놨어요. 총 6분에게 요걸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 1번 첫 댓글, 2번 두 번째 댓글, 3번 주세요. 4번 똑같아요. 4번 주세요. 5번 주세요. 6번 주세요. 6분을 모실 건데요. 이거 6번까지 제가 끝났으면은 더 이상의 뭐 달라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 괜히 제가 저 뭐 유튜브 해가지고 이거 뭐 돈 절대 못 벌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 토종벌 좋아하시는 분들 같이 공유하고 제가 조금 도움 드릴 수 있으면 도와드리고 이런 취미로다가 좀 하고 있는 거지. 저는 그래고 꿀도 지금 다 팔고 없어요. 예, 뭐 무슨 뭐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에 안 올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토종벌 하시는 분들 이 같이 이렇게 진짜 좋은 방법으로다가 가면 어떠냐. 예, 이런 방법으로다가 제가 이렇게 구사를 해서 하는 거니까요. 꼭 1번 주세요, 2번 주세요, 3번 주세요, 4번 주세요, 5번 주세요, 6번 주세요가 끝나면 더 이상 댓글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 진짜로 아주 대박으로다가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꼭 아주 명심하실 게 여기다가 이렇게 통이 깨끗해져요. 예, 이게 진짜로 제가 하는 이 유인제 방법은 거의 뭐 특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주 진짜 벌 잘 들어와요. 예, 여기다가 옛날에는 막 게로다가 막 뭐 사양꿀하고 막 섞어가지고 막 바르고 그랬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저거 지금 문 열어놓고 하면 여기서도 냄새가 나는데 아주 큰일 납니다. 문 열어놓고 끓이면 안 돼요. 요렇게 해서 6분 모실 거니까요. 그냥 다른 거 댓글 필요 없어요. 1번 주세요, 2번 주세요, 3번 주세요, 4번 주세요, 5번 주세요, 6번 주세요. 이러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 시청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 모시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